이번에 미스터 캠퍼 회사와 같이 콜라보레이션을 해서 신차도 판매하고 또 중고 캠핑카도 판매하는 요 이벤트도 같이 들을 수 있도록.
아, 진짜요? 이거 250만 원 상당이라고 써 있는데?
네네, 맞습니다.
IoT 시스템.
IoT 시스템을 무료로 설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즌 세일 마크를 붙여놨습니다. 시즌 세일은 4월 30일까지 200만원을 할인해드리는 특전을 드리겠습니다. 포레스트인데요. 금액이 정말 좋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정말 옵션이라든지 하체 보강 그리고 다양한 옵션을 장착해 놓았기 때문에 바로 캠핑을 떠날 수 있는 그런 컨디션을 가지고 있다는 거. All white로 되어 있고요. 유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반짝반짝 예쁘고 큐티하게 지금 제작되어 있고요.
본부장님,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안녕하십니까. <laughs> 반갑습니다.
뭔가 좀 새로운 차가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아, 예. 이 차는 판매용이 아니라 전시 차량입니다.
네네.
예, 이번에 미스터 캠퍼 회사와 같이 콜라보레이션을 해서 신차도 판매하고 또 중고 캠핑카도 판매하는 좀 더 폭넓은 고객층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야, 그럼 진짜 이제 캠핑카의 종합 마켓이 되셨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 중고도 보러 오시고 신차도 보러 오시고, 여기 뭐 이렇게 좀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네네.
프로모션 이벤트도 있네요, 뭔가?
네, 이렇게 보시면 저희들이 전시회는 아니지만 전시회와 동일하게 요 이벤트도 같이 들을 수 있도록.
아, 진짜요? 이거 250만 원 상당이라고 써 있는데?
네네, 맞습니다.
IoT 시스템.
IoT 시스템을 무료로 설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전체가 컨트롤이 되고 뭐 시동도 되고 그렇네요.
네네네. 네, 그렇습니다.
배터리에 대한 부분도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고.
네. 모든 게 다 되죠. 네.
알겠습니다. 자, 이런 게 그러면 이벤트가 있으시고, 지금 이 모델은 23년형 테라 X7 플러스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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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렇습니다.
기본으로 장착해 주신다.
네. 인산철 1200, 그리고 태양광 1065W 다 덮었죠, 그냥.
네. 네. 네.
예. 그리고 또 중요한 거, 주행 충전 alternator를 180A로 업그레이드해서 장착을 해드립니다.
네. 아, 전기는 뭐 미스터 캠퍼가 또 유명하기도 했고 확실하네요, 이 정도면.
네. 네. 지원에 오시면 이렇게 다양한 특전을 드릴 수 있는 총알이 많이 장전되어 있습니다.
네. 네.
예. 그러니까 고객님들 오시면 이런 다양한 어드밴티지를 얻을 수 있으니 저희들 많이 오시고요.
<laughs>
미스터 캠프가 인천에 있기 때문에 인천까지 안 가셔도 여기서 미스터 캠프 차량을 만나보실 수 있다는 거, 예, 그거 꼭 기억해 주십시오.
이게 신형 모델인 것 같아요.
네.
뭐 밖에 이렇게 수전이나 다 되어 있고, 후면에 큰 수납함 있고, 안쪽에 잠깐 볼까요, 그러면?
예, 외부에도 TV가 이렇게, 예, 작동이 되고요. 네. 네네.
자, 이렇게 조명 라인들 좀 사이버틱하게 들어갔어요, 이렇게.
요즘은 또 이렇게 직접 조명보다는 이렇게 간접 조명이 트렌드이기 때문에 충분한 트렌드를 다 가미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 보시면 좀 이렇게 사이드에도 이렇게 무드 등이 들어가 있고요.
그렇죠.
예, 식기건조기가 이렇게 돼 있고요.
이거 좀 편하겠다.
네.
건조기 이렇게 해가지고 딱 사이즈가 맞게 들어가 있네요.
예, 기능. 네네.
제가 또 나무를 잘 알지 않습니까?
맞죠. 우리 나무 매니아.
예, 예. 근데 이거는 멀바우라는 수종이 되겠습니다.
<laughs> 네.
멀바우 같은 경우에는 하드우드로 들어가고요. 단단하면서 좀 묵직합니다.
네.
예. 또 보시면, 네, 도마로 충분하시고 수전도 이렇게 사각형으로 굉장히 크고 깊고 쓰시는데 좀 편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도마로 쓰기 충분하네요. 네, 크다. 네. 고정식 변기 들어가고 샤워 부스 형태로 되어 있네요.
네, 네네. 이렇게 보시면 얼굴이 좀 더 이뻐 보일 수 있는, 예, 조명이 달려있는, 예, 그런 걸로 되어 있고, 예.
<laughs> 네. <laughs> 조명빨. <laughs>
냉장고는 보통 150리터지 않습니까?
네네.
이 냉장고는 200리터. 보통 일반적으로 좀 작은 B타입 같은 경우에는 요거 한 칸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맞아요.
무시동 히터를 쓰시다 보면 뭐 제가 고객님한테 잘 쓰는 표현입니다만 코가 정말 부셔질라 그럽니다. 건조하기 때문에. 근데 요 세라믹 히터를 하면 머리 위에서 열기가 발생되기 때문에 건조함도 좀 덜하고 실내는 또 공기는 따뜻해지고, 예. 보통 보면 요즘 장판을 많이 사용하지 않습니까?
네네.
우리 좀 요트 바닥이라고 하는데 요트 바닥도 사실은 장판으로 되어 있거든요.
네.
실제 나무가 아닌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또 일반 장판이 아닌 너무 느낌이 나게 좀 고급스럽게 해놨다는 거, 예.
네.
요것도 좀 강조드리고 싶고요.
좀 특이하다 그러면 여기가 이제 IoT 이게 그거일 거 아닙니까?
네, 모든 게 판넬 안에서 다 조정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네.
예, 터치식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물 펌프, 뭐 인버터, 아니면 난방, 에어컨, 모든 게 난방도 누르시면 온도를 설정할 수 있고, 뭐 온풍 난방, 바닥 난방, 보일러 이렇게 자세하게.
아, 다 되어 있구나. 네. 이런 거를 공짜로 넣어 주신다고요?
그렇죠. 250만 원입니다. 여기는 이렇게 배선이 또 보시면 제가 누누이 강조드리지 않습니까?
네. 아, 네.
예, 저희들 캠핑카를 보면 전국에 있는 캠핑카를 다 만나게 되는데 이렇게 배선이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잘 되어 있는 이런 업체 제품은 좀 보기가 드뭅니다.
그러네요.
예.
요게 특허 뭐 관련 사항인가 수동 모드가 된다라는 거.
예, 예. 수동 모드와 IoT 모드로 전환할 수 있다는 거.
네. 뭐 기계 오류보다는 통신 관련해서 약간의 가끔씩 있더라고요.
네네네. 네네, 맞습니다.
그때 쓰시라고.
예. 이렇게 보시면 또 스마트 TV, LG, 예, 스마트 TV가 달려 있고요.
네. 자, 그럼 요 차는 우리 G1모터스 오면은 얼마에 구매할 수 있는 건가요?
네. 예, 이 차량 금액은, 정확한 금액은 9,957만 7,500원인데요. 그냥 뒤에 반돌림해서 9,960만 원이라 생각하시면 되고요. 제가 지금 그 미스터 캠퍼 정식 계약서를 가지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베이스 차량 출고 전에는 해약 시 100% 환불을 해드린다는 내용도 기재가 되어 있고요.
아,
요즘 예전에 뭐 좀 그런 불미스러운 일 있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이렇게 요즘은 정말 이렇게 좀 확실하고 든든한 회사에서 차량을 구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인천 본사에서 계약을 하나, 우리 G1모터스에서 하나, 가격은 동일하다.
네. 네. 예, 가격은 동일하나 조금 더 어드밴티지가 있다는 거.
그렇죠. 특전이 있다. 여기 특전이 <laughs> 있다.
예, 특전이 있다는 거. 예, 예.
오시면 다양한 차를 함께 구경하실 수 있다.
네, 네.
그렇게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김동호 본부장하고 같이 출고를 할 수 있다는 거. 그거 중요합니다, 그거. 예. <laughs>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차츰차츰 이렇게 또 신차 부분도 늘려 가시겠네요.
네, 그렇죠. 제가 사실은 미스터 캠프도 그렇지만 제가 좀 좋아하는 차가 또 한 두 군데 업체가 있거든요. 그런 업체하고도 조금 더 조율해서 이렇게 중고 캠핑카뿐만 아니라 신차도 G1모터스 가면 만날 수 있다는 거, 이런 시스템을 좀 더 확대해서 정말 대한민국의 캠핑카 전문 메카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좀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정말 좋은 소식을 드리고자, 다름이 아니라 이제 저 겨울도 끝나고 시즌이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캠핑 시즌을 맞이해서 저희들도 가만히 있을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시즌 세일 마크를 붙여놨습니다. 시즌 세일은 4월 30일까지 200만원 할인해드리는 특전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이렇게 체크를 했을 때 정말 자신감 있는 그런 차량만 모아서 시즌 세일 마크를 붙여놨습니다. 시즌 세일이라는 지금은 유리에 붙여놨는데요. 얘를 차량에 곳곳에 붙여놓을 겁니다. 그럼 요 티켓을 찾으신 분께 해당하는 금액을 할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고요. 요 마크입니다. 잘 보시고 요걸 찾아주시면 차량에 곳곳이 붙어 있으니까 요 해당하는 차량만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차량은 이 차량뿐만 아니라 또 고급 차량 한번 가보겠습니다. 200만원 할인된다는 거 그것도 전달드리고요. 그 옆에 또 있습니다. 이 차량도 현재는 9,600만원인데요. 200만원 특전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연락 많이 주시고요. 이 차량은 아직 입고가 얼마 안 돼서 지금 상품화하고 있는 중인데 카메라에 담는 김에 이렇게 배런도 있다는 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말씀을 드렸고요. 저 뒤쪽에 또 보시면 포레스트인데요. 금액이 정말 좋습니다. 또 그뿐만 아니라 뭐 다운 TNT 그리고 제우스, 이 공그립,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정말 옵션이라든지 하체 보강 그리고 다양한 그 옵션을 장착해 놓았기 때문에 구입하셔가지고 바로 캠핑을 떠날 수 있는 그런 컨디션을 가지고 있다는 거 드리고요. 또 하나 여성분들이 좋아할 수 있는 그런 실내 레이아웃이 있습니다. 따라오시죠. 다운 TNT의 포스 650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all white로 되어 있고요. 유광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반짝반짝 예쁘고 큐티하게 지금 제작되어 있고요. 이런 러그라든지 쿠션 이런 것도 보시면 가격표도 아직 안 떨어졌네요. <laughs> 이게 얼마야? 예, 13,500원짜리네요. <laughs> 예, 이런 것도 저희들이 드리고 러그도 드리고 또 이렇게 또 컨디션이 좋게끔 저희들이 닦고 갈고 쪼이고 해서 아무 이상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준비해 놨으니까 많이 오셔가지고 김동호 본부장하고 많은 대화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